과 위메프 사태로 전자상거래 시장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업체인 알레츠에서도 미정산 문제가 터졌는데 수백억 원의 피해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박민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자상거래 업체 알레츠 본사입니다. 평일 업무 시간인데도 사무실은 텅 비어있고 인기척을 느낄 수 없습니다. 지난 16일 돌연 서비스 종료를 선언한 데 이어 모든 직원들이 퇴사 처리됐습니다.
안 계세요, 아무도?
미정산 금액만 수백억 원대로 추산되는 상황. 갑작스런 폐업 소식에 정산 대금을 받지 못한 입점 업체들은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미정산된 금액이 얼마 정도로?
2억 4천입니다. 어떠한 담당 직원도 없는 상태고 책임지는 사람도 없는 상태고 그리고 대표도 연락 두절인 상태고요.
알레츠 운영사인 인터스텔라의 지난해 감사 보고서를 보면 부채가 317억 원으로 자산보다 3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계속 기업으로서의 존속 능력에 의문이 제기된다는 취지의 의견도 달려 있습니다. 몇 년간 자본 잠식이 이어지다 미정산 사태가 불거졌던 티몬 위메프와 판박입니다. 일부 입점 업체들은 알레츠가 정산이 어려운 걸 알면서도 폐업 직전 할인 행사를 진행했다며 사기 혐의로 고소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미정산 환불 지연 사태가 잇따르면서 소비자와 판매자의 불신은 전자상거래 업계 전반으로 번지는 분위기입니다.
적자에 대해서도 높게 평가를 하고 거래액만 계속 증가되면은 그거 자체를 이제 기업 가치로 인정해주는 그런 어떤 믿음이 이제 무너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티몬 위메프에 이어 지난 16일 기업 회생을 신청한 인터파크 커머스는 법원 명령에 따라 자산과 채권이 동결됐습니다. KBS 뉴스 박민철입니다.